오늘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기만 이렇게 모여 앉아 있으니까 내가 이쪽만 이렇게 보게 돼. 앞으로 좀 나오세요. 예, 앞으로 좀 나오세요. 예, 오늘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 모두 함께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 2장 16절을 보게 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 우리가 크리스천 성도라고 부르는데 이 성도와 세상 사람들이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 2장 16절에서 22절까지 보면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은 사람들, 믿는 자들, 이 성도들이 받는 영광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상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예수님 하나로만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사느냐, 또 어떤 무리들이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보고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요, 어제도 제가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회의가 있다고 명예회장 한번 꼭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고, 그래서 나가서 그들과 많은 대화를 했는데 거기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분이 오셨는데 저하고 앉아서 제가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황녀래. 그래서 무슨 황녀냐 그랬더니 그 가정이 전부 저 이씨조선 때 왕족으로 내려왔다고 그래. 그래서 왕족으로 말하자면 나도 뒤에서라고 그러면 섭섭하게 생각할 사람이라고. 근데 난 부끄럽다고 이씨조선에 그 서로 저 사색 당파들 이 당정을 하고 해서 부끄럽다 그러니까 저거 그래요. 아니 목사님, 왕조가 600년간 계속됐다는데 이씨조선의 왕손이 된 것은 그거는 긍지를 가질만 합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영광스럽군요. 감사합니다. 그거를 깨우쳐줘서 그러는데 어제 제가 이제 새벽 설교를 준비하면서 성경을 보는데 에베소서를 딱 보니까 2장 16절부터 22절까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고 성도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성도의 삶은 어떠냐? 그래서 쭉 읽어보니까 아, 성도들이 받는 영광이 <clears throat> 대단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 <clears throat> 우리 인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다 역사 속에서 사람들이 구분돼서 살아왔다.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고려제에는 말입니다. 고려제부터 시작이 되는데 우리나라의 양반들, 그 다음에 중인들, 그 다음에 상인들, 천민들로 구분되어 있었고, 그리고 또 인도에는 우리가 잘 아듯이 힌두교 기반의 카스트 제도라는 게 있죠. 그래서 브라만 성직자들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크사트리아라고 해서 무사들, 세 번째로 바이사 상인들, 그리고 네 번째로 수드라 노동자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무엇을 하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간에 사람에겐 하나님께서 주신 인권이 있다. 그래서 인권을 인정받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인권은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책임과 자유와 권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또 모두가 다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사람으로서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모습대로 또 그 모습을 잘 지켜나가려고 자기 신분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그런 의식이 없는 사람들은 굉장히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요, 가장 존경받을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국민의 대표가 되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면에서 국민의 대표가 되는 사람들. 우리가 국민의 대표 보면 국회의원들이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자기 신분에 맞지 않게 사는 것만큼 보기 흉한 게 없잖아요. 근데 국회의원이 된 사람은 그 신분에 맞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마땅한데, 요즘에는 보면 국회의원이 그 신분에 맞게 살려고 하는 노력을 포기한 사람들 같이 보이는 불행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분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할 때 이미 그 사람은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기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성도는 성도로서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갈 때 내 자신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에서 만족을 얻을 수 있고 또 주변으로부터 그리스도인으로서 대우를 받고 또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로서의 신분을 망각한 삶을 사는 사람은 성도의 자격을 상실했기에 비난받아 마땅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신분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그 어느 것보다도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 신분에서 벗어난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믿는 자들이 이 신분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는 것은 자기가 받은 그 신분의 중요성과 신분의 위대함을 깨닫지 못하거나 무시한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영광이 어떠한 것인지 살펴보고 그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신분에 맞는 삶을 추구하는 마음을 새롭게 각오를 다짐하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요, 내가 과거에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일 때는 모르겠지만 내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하나님께 나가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삶이 영광스러운 삶이 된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영광스러운 삶이 되느냐? 먼저 우리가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죄인의 후손이 되었는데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했고요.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켰으면 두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성전에 들어가는 이 세 가지의 영광을 얻게 되었다라고 본문은 저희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설교의 본론으로 세 가지를 생각해 볼 텐데, 첫째로 우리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얻는 영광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6절에 의하면 우리 믿는 자들, 성도가 하나님과 화복되는 길이 곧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의한 것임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 5장에 가면요, 참 귀한 진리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먼저 로마서 5장에서 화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에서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믿는 자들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평화의 교제가 성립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갈보리 언덕에서 여러분과 나, 우리 모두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외에 어떤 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가 하나님과 화목해 된 결과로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은혜로 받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진리가 여기에서 성립된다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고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니, 아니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자들은 진리에서 벗어난 자들, 다시 말해서 이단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언덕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영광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5장 1절에 보면요, 믿는 자들은 이 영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믿는 자가 소유할 수 있는 영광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8절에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특권은, 이 사실은 성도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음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God's household 이렇게 표현한 것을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원수가 누구예요? 사울이죠. 그저 시간만 있으면 죽이려고 애를 쓰는데 또 사울의 아들 요나단하고는 둘도 없는 친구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윗이 왕이 되고 나니까 사울도 요나단도 죽고 그 요나단의 아들 중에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불구자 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 므비보셋은 다윗의 정적의 아들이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므비보셋은 두려워했어요. 정말 다윗에게 자기가 살아있다는 것이 밝혀지면 죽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하 9장을 보게 되면 다윗이 요나단에 대한 사랑이 넘쳐서 므비보셋을 찾아서 왕자와 같은 대우를 해 주어서 왕궁에서 같이 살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역사적 사건과 같이 우리도 원래 하나님을 배반하여 살던 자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므비보셋이 왕자와 같은 대우를 받게 된 것처럼 우리도 원수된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모두가 다 십자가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뭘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상속받을 수 있는 사람의 자격이 매우 제한되어 있듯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자의 자격도 이처럼 제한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의 신분은 이 세상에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영광스러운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그 누구와도 비교할 거 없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복된 자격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정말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셋째로 마지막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믿는 자의 영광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받았다고 오늘 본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약시대에 있어서 이 템플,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전 안에 가면 법궤가 모셔져 있는데 이 법궤는 지성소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강림하셔서 당신의 백성의 죄를 덮어주시는 속죄제, mercy seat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출애굽기 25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죄소에서 하나님은 1년에 한 차례씩 대제사장과 만남을 갖는 말씀이 출애굽기 30장 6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당신의 백성을 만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성전이 신약시대에 와서는 어떻게 됐어요? 구약시대는 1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서 대제사장이 우리를 대표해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어떻게 됐어요? 신약시대에는 이 성전이 누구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고 우리는 성령이 계시는 성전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란 이러한 사실은 무엇을 뜻합니까? 이것은 곧 구약에서는 정말 1년에 한 번씩 제사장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을 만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생각을 했지만은 신약에 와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가 성령을 소유할 수가 있고 내 몸이 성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꿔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언제나 만나고 싶을 때 만날 수 있는 그런 속죄함도 받은 것을 의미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치 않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이 뭡니까? God with us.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줄로 믿으시고 우리는 항상 언제든지 원할 때마다 우리는 성전 속에 살고 있고 성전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상에서 살펴본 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엄청난 영광을 소유한 특권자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분을 망각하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영광의 위대함을 알지 못하거나 믿지 못하는 사람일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광이 큰 것만큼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에게 그에게 상응하는 치욕도 따르게 됨을 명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들이 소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어요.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회복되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중요한 세 가지의 교훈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으로 하여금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성전이 돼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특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을 감사하는 시간이 되고, 세상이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다, 보호하실 것이다, 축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이 어려운 세상을 극복해 나가는, 그리고 승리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